계란이 넣었어요. 조금 넣어.
음, 저거는 꺼내도 되겠다.
이제 넣어도 돼? 멸치는?
멸치는 먹으면서 꺼내.
간식. 야식이 몸에 안 좋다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여섯, 일곱 시 정도에 자는 것 같아요. 한 시쯤에 일어나요. 알바 가는 시간에 맞춰서. 그때 이제 아침을 먹고 집에 와서 여덟 시쯤에 저녁을, 저한테 점심.
오늘은 저녁에 떡볶이를 저녁에 엽떡 먹고 자버려가지고 지금 좀 일어난 지 얼마 안 됐습니다. 한 세 시간 잤나? 디카페인입니다. 오늘 뉴스에서 장마가 끝났대요. 두 번째로 짧은 장마랬나? 짧았던 것 같긴 해요. 색깔 너무 예쁘다. 색이 너무 예뻐요. 이게 원가가 삼만 구천 원인가? 그런데 저는 거의 이만 원에 득템했습니다. 거의 반값에 이십구 센티미터에서 샀어요. 편집하다가 자도록 하겠습니다.
가지가 왜 이렇게 많지요?
모르고 마구 샀나 봐요.
왜 그러시요? 파를 먼저 자를게요. 정 주고 사랑 주고 마음도 주고.
파도 주고.
간장을 눌러준다고.
음, 엄마 들어. 예? 이것도 해도 돼.
짜잔. 백미.
빙미 빙미 빙미야.
소금, 깨느리, 미양포.
미야파. 아가씨 하나 사올까?
지금?
이상한 거 받았나?
<laughs> 편의점에서 사오는 줄.
위에가 있으니까 이렇게 골고루.
응. 짜잔. 계란 후라이.
뭐 알았어.
가지밥. 가지를 깨야 맛있어.
간장 살짝 넣어. 뭔다 자리?
No, no.
음.
더 맞지?
응. 오이냉국 맛있다. 엄마 좋아할 것 같아. 엄청 시큼. <laughs> 어때?
오빠 완전 싫어.
뭔데?
응? 아니, 너무 시큼하게 됐어.
아, 너무 싫어? 안 먹어.
<laughs>
오빠 기절한다.
뭐야?
마이크. 새로 장만했어. 더워.
에어컨 켜줘.
그래도 더워. 사람들이 재미없다 그러더라, 오징어 게임.
마지막. 들어가긴 하네. 엄마표 제육이 달궈지면 넣겠어요?
그렇게만 사면 괜찮긴 한데.
자꾸 눌러붙으니까 달궈볼게요. 달궈졌을까?
빨간 고추만 살짝 남겨봐. 어, 당근, 당근, 당근?
아싸, 당근 없다.
당근, 당다라랑, 당당, 당근.
으악, 당근 쏜다.
몸에 좋아. 비타민 A가 풍부하다고. 눈에 좋아.
내 입은 싫어해. 깜빡. 먹어볼게. 음, 전혀.
잡아줄게.
어구. <laughs> 이렇게 하려고. I'm so sorry. But I love you. 아, 더워.
불 앞에 있어서 그래. 얼마나 더운지 알겠지?
먹어보아요. 고기 맛있게 먹을게요. 음, 맛있어요.
상추 먹어.
음. 보물섬에서 산 밥그릇.
유명해?
응.
왜?
싸서.
싸?
응, 귀엽지?
음, 그릇들이 싸?
응. 원래 성수에 있었는데 유명해지니까 용산 거기 있잖아, 쇼핑센터.
음, 용산역에.
거기, 응, 거기 팔던데? 약간 조그맣게 팝업으로.
음,
응, 쌈추쌈. 쌈밥이네, 쌈밥. 난 쌈밥에 콩나물 좋아. 쌈에 콩나물. 청양고추 맛있는데?
청소?
응. 오이냉국 다 먹었죠?
쑥.
내가 한 오이냉국 왜 이렇게 맛있지? 오이냉국 할 때나 불러. 내가 해줄게. 오이도 썰지 말고 내가 다 할게. 나 오이 채칼로 써는 거 좋아. 얇게. 음, 두꺼운 게 좋아? 내 맘대로 계량할게. 계란이 많을수록 맛있지 않겠어? 내가 좋아하는 초코우유. 네스퀵이에요, 네스퀵. 전 제티보다 네스퀵이 맛있어요. 뚜뚜따 뚜뚜따. 핫케이크는 냄새가 너무 좋아. 음, 흰우유로 가져올걸. 핫케이크의 매력이 좀 묻히는데. 고소하다. 아침으로 먹어도 좋겠는데. 낮잠도 안 자고 운동도 하고 삼시세끼 차려 먹고. 짜잔. 돈돈돈 논기 오돈가스.
가스 가스. 이거 안 먹어?
썰어 먹어야지.
급해.
음. <laughs>
무엇이 급해?
급해다 급해. 배고파. 음.
음.
음. 소스에 찍어 먹을게요.
음, 사오면서
집에 오는 버스 타고 오는데 누가 돈까스를 이거를 사갖고 타신 거예요. 근데 참을 수가 없었어. 만 사천 원의 행복. 오징어.
냉동고.
냉동고에 있던 오징어. 이렇게 먹으면 어때? 맛있다.
주문하면 바로 튀겨줘?
응! 화요일마다 온대.
뭐가? 차가?
차 아니고
이게?
응, 그냥 천막에서 파셔.
샀죠? 돈까스 먹을래?
나 사왔어.
쇠밥이 완성됐습니다. 쇠밥 먹으실 분?
괜찮아요.
쇠밥 먹을지 결정해라 그래.
당연히 쇠밥 먹어야지.
뜨거워서 안 먹을 수도 있다. 뜨거운 거 싫어해.
헐. 까다롭다. 이거 언제 샀어?
저, 저 근데 사던, 사는 거야. 이게 끼어서 싫다며.
내가 언제?
옛날에.
뭐 언제적 얘기야? <laughs> 초딩 때 얘긴가? <laughs> 말을 끊임없이 하는 애가 있다.
있어.
그렇게 수다쟁이야, 얘가?
말을 진짜 끊임없이 해.
남,
말을 진짜 한마디도 안 하는 애가 있어. 소통을 그래서 이렇게 해.
음,
<laughs> 어, 그래, 좋아! 이러고. <laughs> 나는 어땠을까? 어렸을 때 학원 가면
얌전했지 않았을까?
얌전했을까?
끊임없이 먹었다며.
<laughs> 거기서 어떻게 먹어?
학원에서 뭘 줘?
자샤추.
아메리카노에 저거 넣는 거라고?
응. 아샤추처럼. 고마워.
응,
왜 안 따줬네?
응.
안 고마워.
얼음쟁이. 엄마 얼음 한 톨도 안 먹어.
내가 다 먹어.
얼음 싫어.
얼음 좋아.
비슷해? 음.